네, 안녕하세요. 아는내과TV의 내과 전문의 유두현입니다. 오늘은 고혈압 13번째 에피소드 혈압약 실제로 처방해 봅시다에 대한 주제로 찾아뵙는데요. 일단은 지금까지 3제요법 그리고 나아가서 4제요법에 알닥톤을 추가하는 것까지 알아보았습니다. 그래서 혈압약이 실제로 어떤 성분명을 가지고 처방을 하는지까지는 알았어요. 어떤 원리까지는. 그러면 이제 상품명을 통해서 이 용량을 처방하고자 할 때 어떤 조합으로 처방을 하고 어떤 식으로 내가 OCS 창에 입력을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보시면 일단은 지금까지 데이터예요. 이 데이터에서 현재 혈압약이 어느 rank, 상위 랭크되어 있는 것들은 어떤 것이고 어떤 조합이 지금 이렇게 대세이다 라는 걸 보여주는 표현인데, 제가 제약회사랑 어떠한 인과관계도 없다는 것을 미리 말씀드리고 여기에 상위 랭크되어 있는 약들 위주로 강의를 구성해 보았으니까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일단은 ARB를 먼저 골라보도록 할게요. ARB는 potency가 낮은 로잘탄부터 센 아질살탄까지 있어요. 근데 이런 것들을 고르는 기준은 먼저 여러 가지 evidence, 그때 ARB 강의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ARB마다 뭐 심장에 evidence가 많은 약, 그 다음에 potency가 좀 더 센 약, 뭐 이런 것들에 따라서 선택하는 기준이 좀 다르실 거라 생각이 되거든요. 다만 ARB를 선택할 때 내가 만약에 로잘탄 100ml를 처방했다. 아, 그러면 이 환자는 그러니까 타원에서 100ml를 처방해가지고 오셨어요. 드시고 계시던 거죠. 그러면 아, standard dose인 50ml보다 증량한 상태이구나. 이 정도까지는 알면 좋겠거든요. 그래서 로잘탄 100ml는 더 나아가서 발살탄 160ml, 칸데살탄 8mm, 텔미살탄 40ml, 일베살탄 150ml, 올메살탄 10ml, 피마살탄 30ml와 동등 potency를 가지고 있구나 라는 것까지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CCB는 암로디핀, S 암로디핀을 그냥 가장 많이 쓴다고 알고 계시면 되고, 여기서 암로디핀 5mm와 S 암로디핀 2.5mm가 동일 용량이고 5mm, 2.5mm, 10mm 제형으로 노바스크 제형이 있고 레보텐션은 2.5mm, 5mm 제형이 이렇게 있었고요. 마디핀은 10mm, 20mm 제형이 있었고 아달라 오로스는 30mm 딱 한 종류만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렇게 ARB CCB를 선택했다고 해보세요. 근데 혈압 조절이 안 돼요. 그러면 ARB에 CCB를 붙이든지 ARB에 이뇨제를 붙이는 것을 골라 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ARB 같은 경우는 standard dose가 중요해요. 그래서 트윈스타 같은 경우에서는 standard dose인 텔미살탄 40ml를 기준으로 잡고, 그 다음에 암로디핀 로살탄 같은 경우에서는 여러 제형이 있지만 일단은 암로디핀 5mm, 로살탄 50ml를 기본 제형으로 잡고요. 그다음에 엑스포지는 암로디핀 5mm, 발살탄 80ml를 기본 제형으로 잡으시고, 세비카는 암로디핀 5mm에 올메살탄 20ml를 기본으로 잡으시면 되겠습니다. 텔미노보 같은 경우에는 텔미살탄 40에 S 암로디핀 2.5mm를 기본으로 잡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기본으로 왜 잡았느냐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이 기본으로 잡은 그 용량을 가지고 이때 이걸 기준으로 여기다가 잠깐 써보면 ARB와 CCB가 있는데 요것을 올릴 것인지 요것을 올릴 것인지 결정을 하는 데 있어서 이거의 standard dose를 알아야 만약에 어떤 환자가 트윈스타 뭐 80에 5mm로 오셨어요. 그러면 아, 이게 지금 ARB를 2배로 올리는 상태이구나 라고 알아야 아, 이 환자의 상태를 우리가 가늠해 볼 수 있거든요. 그리고 엑스포지나 뭐 다른 것도 마찬가지예요. 이런 식으로 우리가 standard dose를 알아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그 다음 이뇨제에 대해 볼게요. 이뇨제는 여러 제형이 있는 ARB, CCB 복합제와 달리, 그러니까 용량이 다양한 그런 제형과 달리 ARB, CCB는 ARB, CCB, ARB 이뇨제는 ARB, CCB보다 수요가 적어서 그런지 몰라도 이 용량에 대한 제형이 각 종류마다 하나씩밖에 없어요. 그나마 피말살탄이 이제 제일 많이 쓰이는 ARB 중에 하나여서 그런지 두 개가 있고요. 그래서 ARB와 이뇨제를 각각 ARB를 증량할지 이뇨제를 증량할지는 여기다 다른 제제를 다시 섞어줘야 가능하다는 거죠. 그건 뒤에서 차차 설명드릴게요. 그래서 이뇨제를 앞에서 이제 ARB와 이뇨제를 복합제를 쓴다고 했을 때 이지요법에 만약에 여기 다시 돌아오면 ARB 이뇨제 중에서 여기서 이뇨제를 올리고 싶어요. 그런 경우는 거의 없다고 말씀드렸죠. 이뇨제를 차라리 바꿔라 라고 알고 계시면 되고요. 그래서 이 12.5mm에서 25로 올리고 굳이 올리겠다 싶으면 다이클로진 이거 25mm 제형밖에 없거든요. 이걸 반으로 잘라줘야 되고 하이클로살리돈도 마찬가지예요. 그 다음에 인다파마이드 나트릭스는 아예 복합제가 없어요. 그래서 이거 단독으로 투여를 하셔야 되는 것을 알고 계시고요.
그 다음 이제 2제요법에서 바로 3제로 넘어가면 되겠지만 만약에 3제가 상황상 여의치가 않아요. 그러면 2제요법을 증량하는 수밖에 없겠죠. 저는 우선적으로 ARB를 먼저 증량하는 것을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세비카 정이라는 이 ARB, CCB 이 제제 중에 만약에 ARB를 먼저 올린다면 이렇게 제형이 딱 있어요. 그만큼 이게 바람직하다는 거겠죠. 그 다음 만약에 CCB를 2배 올리고 싶어요. 그러면 이 ARB, CCB는 CCB만 2배 올린 복합제가 없어요. 그래서 CCB를 따로 드려야 돼요. 그리고 코자 플러스정 같은 경우는 이거는 이뇨제 복합제잖아요. 아까 말씀드렸죠. 이제요법 중에 이뇨제가 들어간 거는 용량이 하나밖에 없어요. 피말살탄 빼고. 그래서 여기다가 ARB만 올리고 싶으면 굳이 ARB를 하나 더 드려야 돼요. 그 다음에 이뇨제만 올리고 싶으면 굳이 다이클로짓을 하나 더 반절 쪼개가지고 드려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마침내 이제 이제요법에서 그냥 바로 3제로 넘어왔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용량을 안 올리고요. 그럴 경우에서는 이게 다 제형이 있어요. 그래서 5mm, 20mm, 12.5mm를 standard dose로 잡고 여기서 만약에 ARB를 올린다면 그 제형이 있어요. 20mm에서 40mm로 올린 제형이 있다는 거죠. 그 다음에 여기서 만약에 CCB만 올리고 싶어요. 근데 그런 제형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CCB도 올리고 ARB도 올린 이 모두 올린 이 정밖에 없다는 것을 알고 계셔야 되고, 아모잘탄은 보니까 여기서 특이하게도 이뇨제를 2배 올린 이 제형이 있어요. 이거 제 생각에는 뭐 잘 모르겠지만 이게 클로르살리돈이어서 그나마 올린 것 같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hyponatremia나 hypokalemia가 잘 올 것 같긴 하네요. 뭐 제가 잘 안 써봐서 모르겠어요. 그래서 ARB와 이뇨제를 2배 올린 아모잘탄 플러스 정이 있고, 여기서 이뇨제는 그대로 놔두고 ARB만 올린 제형이 있어요. 그러면 지금까지 복합제를 보니까 아, CCB만 올린 ARB 놔두고 CCB만 올린 제형은 없구나 라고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이제 그 3제요법을 올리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먼저 ARB부터 올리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ARB를 올리면 이렇게 딱 제형이 있어요. 그래서 하나 약으로 다시 또 드시기 때문에 혈압약을 바꿨구나, 늘렸다고 체감하기가 어려워요. 사실 환자분들이. 이 혈압약이 늘어나면 환자분들께서 아, 나 더 심해지고 있구나. 혈압약 먹어도 조절 안 될 거 내가 왜 먹지? 약간 이러면서 compliance가 떨어지거나 환자의 어떤 긴장감이나 이런 뭐 anxiety를 올릴 수 있는 그런 것들이 이제 또 고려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이왕이면 단일 제제로 가자라는 게 제 그런 기준입니다. 결정을 하는 데 있어서. 그 다음 만약에 여기서 CCB만 올리자라고 하면 또 이렇게 CCB 노바스크를 따로 줘야 되고, 이뇨제만 올리자 하면 이뇨제를 이렇게 또 따로 처방을 해드려야 됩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뭐 ARB도 올리고 CCB도 올린다고 해보세요. 그러면 이렇게 올린 ARB도 올리고 CCB도 올린 제형이 있는데 CCB만 빼고 한다면 이렇게 다이클로짓을 따로 드려야 된다는 그런 수고로움이 드린다는 거죠. 그래서 마지막으로 보면 이뇨제를 우리가 두 배 올리는 것보다는, 이렇게 하나 더 드리는 것보다는 차라리 이뇨제를 변경하는 게 낫겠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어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하이그로톤을 드리는지 나트릭스 플루덱스 같은 것들을 더 드리는 방법도 있겠죠. hydrochlorothiazide를 없애고 이렇게 하는 것도 더 좋은 방법일 거라고 저는 생각이 돼요. 비록 약은 두 알로 늘어나지만 오히려 혈압을 떨어뜨리는 효과는 더 우수하기 때문에 어차피 두 알 드실 거 이거 hydrochlorothiazide 이거 두 배 늘리는 것보다는 이쪽을 선택하는 게 저는 더 나아 보입니다. 또한 만약에 ARB 이렇게 용량 늘리는 거 말고도 이렇게 potency가 높은 아질살탄 같은 것들로 변경을 해볼 수 있다 라고 말씀드리면서 이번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